어서오세요. 프리티다육입니다. 핑크펑키금이래요. 그런데 이제 여기 지금 상처 난 아이. 어, 자, 우리 고객님들 저한테 맨날 예쁜 것만 골라 심으시나 봐요. 그죠? 자, 예쁜 건 제가 안 심습니다. 자, 못생긴 애 심습니다. 자, 이쪽으로 삐졌죠? 자, 삐졌고 여기 지금 상처가 이렇게 크게 났습니다. 전 요런 거 심어요. 예쁜 거는 되도록이면 우리 고객님들 보내드려요.
아야 있어 아야.
자, 여기 지금 새꾸막 밑에서 품품 올라오고, 어, 요런 거 얼굴 셋이 똑같고 요런 거 보내드립니다. 자, 근데 지금 현재는 제가 택배는 이번 주까지는 안 되고요.
걔는 진짜
어, 다음 주에 이제 우리 그 영상이 나갈 겁니다. 그때 우리 고객님들 해드릴게요. 근데 그때까지 있으면 해드릴게요. <laughs> 자, 왜냐면 주말에 소매 손님들 오셔서.
털어 화분에다가 절반 털어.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아니야?
자, 이것도 수기분인데요. 제가 앞전 시간에 말씀드렸는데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어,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자, 우리 수기 선생님, 어, 이게 가마가, 어, 가마하고 이번에 흙을 바꾸셨대요. 흙을 바꿨는데, 어, 흙을 조금이라도 아이들 배수 잘 되고 진짜 흙 너무 좋은 걸 쓰셨어요.
나는 그 상관없어서. 내가 쏙 빠지니까.
근데 배수 잘 되고 괜찮은 거, 물마름 좋은 거 쓰시려고 이제 흙을, 어, 많이 생각을 하셨다 흙을 바꿨는데 애들이 많이 터졌다 하더라고요. 가마 탓보다도 흙 때문에 그렇, 흙사고가 가끔은 흙사고들을 많이 나잖아요. 우리 그, 이 화분 만드시는 사장님들 보면 갑자기 사이즈가 줄거나 갑자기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아, 아, 나중에 알고 보면 흙사고더라고요. 야, 그것도 참 애로 좀 많을 것 같아요. 흙 한 번씩 바꾸고 그러다가.
쉬운 게 없어.
네, 쉬운 게 없어요, 진짜. 아유, 그 말이 딱이에요. 자, 여기다가 또 마사 좀 넣고요. 자, 요렇게 해서 배수층은 요 정도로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제가 얘가 색감이 엄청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어, 제가 처음에 얘가 피어리스 금인가? 저 그랬었어요.
어, 누구랑 닮은 것 같은데?
근데 여기 릴리시나 금 좀 주세요. 그 아이도 참 이뻐서.
릴리시나였나?
아니요, 쟨 릴리시나는 아닌데요.
아닌데? 쟤 아니 그러니까 누구랑 닮았는데 쟤?
<laughs> 그, 네네네, 네네.
내가 상상하는 머릿속에는 누구랑 닮았는데 저런 색감이 있는 애가 있는데.
금이 생각보다 이렇게, 자, 이 아이는 작년 십일월에 식재했던 아이인데요.
릴리시나 금이? 응, 이거?
자, 금들, 금들이 생각보다 여름을 잘 나요.
아니 아니 저 이건 핑키 펑크금. 핑키 펑크금. 펑키. 펑키금.
핑크 펑키 아니고 핑크 펑키.
핑크 펑키금. 그래 펑키.
나는 가서 사장님한테 뭐라는지 알아요? 핑크 할인금. 그랬더니 핑크 할인금은 따로 있는데요. <laughs> 그러셔. 완전히 다른데요. 그러셔. 그러니까 더위 먹었는지 땀을 뻘뻘 흘리면서 헛소리를 삑삑 하고 왔어요. 제가 가서. 근데 자, 금 종류 아이들이 얘도 이,
발음이 안 될 수도 있지.
아, 이쁘다.
네네네. 금 종류 아이들이 릴리시나 금.
이거 뭐예요? 릴리시나 금이라고 방금 얘기했잖아 언니.
얘는 핑키포, 핑크 펑키 금.
내가 아는 릴리시나 그러면 저렇게 안 생겨서 그러지.
아,
릴리시나겠지?
근데 그건 릴리시나 변이금.
변이금이래. 변했대 언니. 알았어. <laughs> 알았어. 언니 변하지 말고 그냥 와.
어, 고집이 있어. 내비둬요. 그래서 말 않고, 그래도 오늘은 말 많이 하네. 요즘, 음, 요즘 짜증난 말 안 하더라.
그래요? 얘가 얘가 뜬금없이 사랑 고백해서 그래요 지금.
아, 사랑 고백했어요. 우리 실장님한테. 잘했어요.
나 항상 사랑해.
응, 맞아.
어디 봐봐.
아, 내가 아는 닐리시나야.
그럼 변이금이요.
그래, 내가 나 나도 우리 집에 이거 있어.
응.
아우, 예, 물렀어.
그래, 저기가 닐리시나 금이라니까 내가 저기 가서 토론해 줄래요?
자,
저게? 그랬더니.
네, 제가 못생긴 애를 가져왔더니만, 자, 이렇게 물이 많아서 여기가 목대가 지금 여기가 요거 좀 떼어낼게요. 자,
그래서 언니. 그래도
한번 볼게요.
얘도 젤리젤리해?
상처가 아물었구나. 얘도 까뭇까뭇하구나.
지금 누구한테 뭘 물어보세요?
아, 밑에가 까뭇까뭇하네요.
<laughs> 얘가 윤기가 나 있네.
얘는 이제 약간 물른 거고요.
아, 내가 언니가 내가 언니랑 거짓말하고 있어.
얘는 물른 게 아니라 목대 자체가 까뭇까뭇하네.
금인지 나도 알아. 이 속안이 젤리젤리 된장찌개 아니 모르겠어 언니.
깜짝 놀랐네. 자, 요거는 안 자르겠습니다. 요거는 털지 않고 그냥 잘라버릴게요.
내가 나중에 되면은 얘기해줄게.
두더기 같은 거.
잊지 않고. 천생연분금 여기 속안이 젤리대요?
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언니 빨리 전화 와.
뒤집어 주세요, 전화 좀.
뒤집어주래.
더 뜨거워요?
응. 아니 왜 자꾸 전화?
해야지.
네, 우리 짝꿍 이제 아시는 분들.
어. 오십, 오십사.
짝꿍 사장님 갖다 주면 돼요. 자, 요렇게 하고요. 이쁘다. 얘가 지금 제가 왜 까만가 이렇게 봤는데 얘가 이렇게 상처가 아물어서 까맣네요. 여기 상처가 났었네요. 그러니까 얘 옆에 바로 있어가지고서 얘, 얘는 좀 잘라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혹시 까뭇까뭇한 거 보신 분들은요, 혹시 어, 잘 살펴보세요.
너무 커.
이렇게 밑에 털어서. 자, 그리고 또 고무부럭으로. 자, 요렇게 깨끗하게. <gasps> 예쁘다, 예쁘다. 뭐 이제 갈 준비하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laughs> 나의 임무는 다 했어요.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여기다가 <gasps> 얘 예쁠 것 같아요. 이 화분에. 그래서 그리고 얘가 어, 적심 자국이 없기 때문에요. 그냥 살짝 올려 심어도 될 것 같아요.
아, 이쁘다.
예, 얘, 얘 적심 자국이 없어요. 보니까 없네. 저도 몰랐어요. 없네요. 그래서 여기 빈자리에다가 얘도 좀 잘 키워보고 싶다. 제가 레인보우, 웨스트 레인보우금을 잘 키우, 그, 그, 잘 키우,
그래, 그런가? 걔랑 비슷한가? 색감이?
어, 색감이.
그치, 그치. 어디서 어.
걔랑도 비슷해요. 저기 폴본베르크 금하고도.
응.
네, 근데 느낌은 완전 달라요. 입장이 느낌이 달라요. 얘하고 걔는.
그치?
잘 모르겠는데.
와, 예쁘다. 이거 어떡하지? 아유, 우리 수기분 보시는 사장, 저기 고객님들 짜증나겠다. 너무 이쁜데? <laughs> 아, 죄송해요. 어, 나 이건 내 탓이 아니에요. 여기 사장님이, 어, 여기 수기분 사장님이, 어, 악플?
이제 앞으로 올라온다 이제.
어, 있지도 없으면서.
앞으로 올라오는 거 있어.
근데요, 뭐 어차피 없는 화분 잘 갖다 심잖아요, 프리토머는. 그냥 힐링하세요. 집에서 또, 아우, 나 집에서 저 사이즈 좋지도 않아. 그러시는 분들도 있을 거야. 그렇게, 음, 맞아요.
야,
아까 우리 베리맘이 그랬거든요. 나는 그림의 떡이에요. <laughs> 그랬거든요.
언박, 언박싱 바로 눈앞에 해도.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지금 살짝 여기 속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상처가 아문 건지 괜찮긴 한데 이렇게 좀 자르겠습니다. 잘라야 속이 또 시원해요. 여기도 하나 더 잘라내고요.
오, 얘 실이 하나 색깔 말랑말랑말랑.
자, 그 다음에 얘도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조금 예쁘네. 이 제가 이 봄에 심었다가요, 얘를 홀라당 태워 먹은 아이가 있어요. 홀라당 태워 먹어가지고서 아우, 아주 깜짝 놀랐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많이 회복이 되어가고 있더라고요. 홀라당 태워 먹었습니다. 란다자리분에 심었었는데 아주 키워보겠다고 큼딱하게. 근데 물을 안 주니까 아이가 얼굴은 좀 작아졌는데요. 이제 물, 어, 살충제랑 살균제 물에다가 좀 저면을 시켜주면 아마 빵 커지겠죠. 얘처럼, 마치 얘처럼. 얘는 지금 물을 빵빵히 먹었잖아요. 얘가 조금 가격이 있어서 우리 고객님들 품어보시기가 그럴 텐데 이 아이 처음보다 많이 착해진 가격이에요. 뭐 그래도 십만 원짜리라 그러면 우리 고객님들 좀 품기는 그렇죠. 부담스럽죠. 근데 이십만 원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 이십만 원일 때 생각하면 저렴해졌구나.
그때 봤던 사람들은 어? 그럴 수도 있지만
근데 아니, 그 그때 봄에 갖다 판매했어요. 대품 사이즈랑. 대품도 다 완판했었어요. 근데 그때 많이 안 가져왔지. 너무 저도 부담스러워서 네 개인가 밖에 안 가져왔었어요. 뭐야, 네 개 갖고 완판이라고 그래. <laughs>
안 맞죠?
근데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뻤어요. 제가 예뻐서 이렇게 예쁘다. 요 아이, 요 릴리시나금. 릴리시나금은 제가 여름에 참 잘 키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께 제가 언제 심었냐면요, 이십삼 년 사월 십, 사월 이십일일 날 식재를 했네요. 여기 날짜가 써 있어서 알아요. 사월 이십일일 날. 자, 식재를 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요거 보시고, 자, 자, 여기서 요렇게 보면은요. 자, 요런 느낌. 자, 같은 화분 같은 그런 느낌이긴 한데, 요 아이가 이제 사장님이 이 흑유를 조금 많이 닦아서, 어, 이 다육이가 조금 돋보이게 요렇게 해놓으니까 또 요 나름의 느낌. 참 많이 바꿔주세요. 오렌지빛도 내주시고요. 색깔을 여러 개를 많이 바꿔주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 디공방부 사장님은 또 요렇게 나름대로의 다 그 매력이 있고요. 그냥 까만데 아이가 돋보이게 해주는, 그러니까 요런 느낌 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고객님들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라고. 자, 그러니까 내가 어울리는 화분을 찾아서 어울리는 아이를 식재해 놓으면 다육이가 돋보여요. 자, 어울리는 화분을 찾아서 어울리는 다육이를 식재를 하세요. 얘 핑크핑크하니 엄청 어떻게 보면 피어리스 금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근데 음, 참 예쁘네요. 자, 오늘 요렇게 해서요. 자, 수기분에다가 제가 핑크펑키금이라고요. 제가 봄에 식 판매를 했었던 아이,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못난이 여기 상처 다 난 아이, 어, 조금 어디가 모자란 아이, <laughs> 그런 아이 데려다가 제가 식재를 했습니다. 이 아이는, 음, 햇빛을 좀 조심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특히 약을 묻혀서 그 약을 뿌려놓고요. 햇빛을 보면 그냥 바로 이 잎장이 전부 다 까맣게 변하더라고요. 근데 회복은 되더라고요. 어, 속에 그 생장점까지 안 망가지니까 회복이 되고, 또 물은 싫어합니다. 물 그렇게 습도가 높을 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여름에는 되도록이면 저도 굶겼습니다. 그렇게 키우시면 될 것 같고요. 릴리시나금도 반그늘을 해서, 어, 방치를 하면서 제가 물을 좀 굶겨가면서 키우고요. 엊그저께 그 제가 우리, 어, 실장님들하고 물, 물 주고 약 줄 때 그때 먹였습니다. 자, 오늘 요렇게 해서요. 어, 이쁜 아이 두 아이를 제가, 음, 한번 또 잘 키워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요. 프리티우먼이었습니다.